안녕하세요 여러분. 각자 띠별로 우리가 운이 들어오는 시기, 대운이 들어오는 시기가 아, 있는데요. 제가 이번에 방송에서는 또 무슨 띠가 어? 몇 살에 어느 운이 들어, 어느 때 운이 들어오는지 여러분한테 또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소띠 이야기해 드릴게요. 서른다섯 살 을축생분들이죠. 자, 이분들 참 열심히 살고 노력도 많이 하고 참 성실한 편인데, 이 을축생 서른다섯 살 분들은 서른일곱 어, 이 나이에 대운이 일 차적으로 들어오고요. 또 마흔한 살에 이 차적인 대운이 들어옵니다. 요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이분들 자, 돈도 많이 버시고 뭐 문서도 잡고 좋은 일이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흔일곱 계축생분들이죠. 자, 항상 방송에서 얘기했지만 계축생분들이 잘 사는 사람들은 잘 사는데 어, 부분적으로 많이 어렵게 사는 분들도 상당히 많아요. 혼자서 외로이 아이들 길러가며 사는 여자분들도 많고, 노력을 밤낮으로 해도 맨날 쳇바퀴 돌듯이 그 자리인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자, 계축생분들은 제가 항상 어, 또 이분들도 응원하는 편이거든요. 어, 좀 안타까워가지고, 그러니까 계축생분들은 또 오십삼 세에서 오십삼 세로 들어가면 하늘에서 또 운이, 천운이 내리는 격입니다. 그래서 이분들 조금만 더 노력하고 오십삼 세를 노려, 이렇게 노려보면 그 운에 가서 또 이분들도 많이 좋아지고 필 수 있고 다리를 좀 뻗고 잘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있으니까 조금만 더 힘내셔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쉰아홉 살 신축생분들이죠. 자, 이분들도 참 열심히 살고 좀 고집으로, 내 외고집으로도 많이 버티고 살으셨는데, 이분들도 어떻게 보면 인덕이 없는 사람들도 많고 혼자 마음 가슴앓이를 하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자, 쉰아홉 살이라고 그래도 이 신축생분들은 육십사 세와 육십오 세 사이에 또 이렇게 운이, 대운이 들어오는 시기니까 나이가 드셨다고 용기 잃지 마시고 요때 들었으면 또 문서운도 들어오고 또 막혔던 일도 풀리는 그런 일들이 발생하니까, 자, 이분들은, 음, 신축생분들은 건강을 조금 신경 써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용띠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용띠분들은 하늘의 왕이자라고, 왕이죠, 왕, 왕. 어, 우리가 어, 눈에 보이지 않고 알지 못하는 또 하나의 이렇게 미지의 어, 또 이렇게 동물로도 여겨지는데, 자, 이 용띠분들 경진생 스무 살 있잖아요. 어린 친구들이지만 이 친구들은 스물네 살이 되면 대운의 시기가 들어오고요.
또 이때 되면은 그 대운이라는 것이 좀 생각보다 크게 들어옵니다. 그래서 좀 이렇게 시험 보는 사람들은 합격운, 또 졸업을 하고 취직운, 또 군대를 갔다 오고 남, 남자들이면 군대 바로 남아서 또 좋은 데로 학교로 편입할 수도 있고, 하여튼간 스물네 살 되면 변화가 아주 크게 들어오니까 이 용띠분들 조금 더 노력을 하시고요. 자, 이 스물네 살 되면은 이 어린 친구들, 또 스무 살 이 친구들이 인생에 좌지우지가 할 수 있는 그런 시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큰 운이 들어오는군요.
네, 그러니까 요때 스물네 살 때 아주 잘하고 넘어가셔야 돼요.
용띠 스무 살.
어, 스무 살 경진생 분들. 자, 그 다음에 서른두 살 무진생 있죠. 자, 이 무진생 분들은 서른여섯에 또 큰 운, 대운이 들어옵니다. 자, 이분들 서른여섯에 들어와서 마흔까지 쭉 이어가는 그런 운에 속합니다. 음, 무진생분들. 자, 이분들도 조금 힘내셔서 서른여섯부터 마흔 시기 아주 중요한 시기니까 요때 잘 낮춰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십까지예요. 서른여섯부터 사십 세까지가 이 운이 들어와 있으니까 요때 잘하고 넘어가야 돼. 이 서른두 살 무진생분들. 자, 마흔네 살 병진생이죠. 자, 이분들도 참 고생 많이 하고 사는 분들 많아요. 그리고 뚝심으로 많이 버티고 산 경우가 많은데, 이 병진생 분들은 마흔일곱에 성주운이 들어오면서 같이 운이 들어와 버려요. 어, 요럴 때는 우리가 항상 그랬죠. 원 플러스 원으로 운이 바뀌고 들어올 때는 어, 이 운을 잘 처리를 해야 나쁜 기운을 이겨낼 수 있기 때문에 변화할 때는 잘 하고 넘어가시라고. 자, 마흔네 살 병진생분들 마흔일곱에 대운이 크게 들고요. 마흔일곱에서 마흔아홉까지는 쭉 이어가는 추세이니까 요 시점에 여러분들 돈도 버시고 명예도 얻고 좋은 문서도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임진생 육십팔 세죠. 자, 이분들은 칠십일 세에서 칠십이 세의 대운이 또 한 번 들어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마지막 대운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자, 이분들 요때 가면은 좀 어, 제가 볼 때 건강을 좀 잘 유지를 하고 가시는 분이 있는가 하면, 또 문서를 가지고 있는 분들은 문서가 좀 높게 금액이 어, 좀 올라간다거나 아니면 변화가 오는 그런 시점이니까 임진생 분들도 칠십일, 어, 또 칠십이 살에 좀 이런 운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선생님, 마흔네 살 다음에 쉰여섯.
쉬운 여섯 갑진생 안 했나?
갑진생 해주셨어요? 안 하신 것 같아요.
어, 자, 그러면 쉬운 여섯 갑진생, 아, 네, 안 한 것 같네요.
갑진생도 해주세요.
자, 쉬운 여섯 갑진생 분들은요, 오십구 살에서 육십 살에 이 운이 아주 중운이 살짝 들어오기는 해요.
몇 살이요, 선생님?
오십구 살에서 육십 살. 음, 어, 대운이라기보단 중운이죠.
네네. 쉬운 여섯 갑진생?
어, 음, 쉰아홉에서 육십 살에 중운이 살짝 들어오고, 어, 좀 괜찮습니다.
네.
이분들 정말로 열심히 살고 잘 사는 사람도 의외로 많아요. 내가 노력해서 모아놓고 하는 분들도 많거든. 정말로 알뜰한 분들도 상당히 많아요. 자, 이 갑진생분들 건강을 좀 잘 잡고 가시면은 그래도 오십구 살에서 육십 살부터는 좀 안정되고 많이 편안해지는 그런 운이 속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의뢰, 아니요, 돼지띠 들어갈게요. 자, 돼지띠들 첫 번째로 어린 나이죠. 스물다섯 살 을해생입니다. 자, 을해생들 지금 현재 방황하고 내 자리 못 찾아가는 그런 친구들이 많이 있는데, 올해 하반기부터는 조금 풀리는 운이고 이동이 들어와 있지만, 이 을해생 스물다섯 살 어린 친구들은 스물일곱 살에서 스물여덟 살에 좋은 운, 대운이 들어옵니다. 이때 운이 열려가지고 안정을 찾는 그런 운이니까 조금 힘들고 고달프더라도 스물일곱에서 여덟 살에 안정운에 들어가니까 힘내시고 아프지 말고 좀 더 기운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서른일곱 계해생분들이죠. 자, 이분들 상반기에 마음이 공허하고 많이 떠있고 안정을 못 찾고 마음이 좀 불안하고 어, 그런 분들이 좀 많이 계셨는데, 이분들은 올해 삼십칠 세 서른일곱에 성주운은 들어왔지만, 아, 제가 또 저번 방송에서 얘기했잖아요. 성주 그다지 권하고 싶지는 않고, 이분들은 계해생은 마흔 하나 되면 큰 기회가 오는 그런 나이입니다. 오늘 잡을 수 있는 기회니까 이분들 마음 조금 가라앉히고 하반기 잘 보내시고 나서 마흔한 살에 좀 안정되고 좋은 그 기운을 받아서 여러분들 돈도 끌어모으고, 어, 명예도 얻고, 어, 문서도 좀 잡고 이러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흔아홉 신해생이죠. 자, 이분들 한 가지 뭐를 맡겨놓으면 끝까지 그냥 해내. 책임감이 아주 강하고 완수하는 그런 기질이 있습니다. 이분들 정말로 열심히 사는데요. 자, 마흔아홉 올해 아홉 수에 걸리면서 이분들 조금 상반기에 주춤하고 마음도 심란스럽고 이랬을 텐데요. 그래도 하반기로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조금 제자리를 찾아가는 운이 맞고요. 이 신해생분들 마흔아홉은 오십이 세와 오십삼 세의 운이 아주 크게 찾아 들어옵니다. 요때 변화가 많이 있으니까 이분들 역시도 요때 되면은 안정권에 많이 들어가고 또 돈도 더 많이 벌 수 있고 모을 수 있고 집안으로도 보도 안정을 찾아가는 운입니다. 자, 이 신해생분들 특히 인간한테 많이 좀, 어, 마음을 많이 그 다쳤거나 좀 인간의 덕이 없는 그런 운도 갖고 있는데 오십이 세, 오십삼 세 되면은 안정권에 들어가고요. 또 오십구 세에도 이 신해생 마흔아홉 살 분들이 오십구 세에도 운이 크게 들어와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또 세 번 들어오는 거지. 오십두 살, 오십세 살, 또 쉰아홉 살에 크게 들어오니까 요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기해생이죠. 예순한 살. 자, 이분들도 육십칠 세에 아주 운이 들어옵니다. 자, 육십칠 세에는 일곱 나이라서 성주운이 아니고 그래도 일곱 나이에 운이 크게 들어오는 운이고, 이분들은 부동산이나 무슨 투자 목 이런 쪽으로도 운이 많이 들어오니까 요때 돈 좀 만지실 수 있습니다. 육십칠 세를 노려보는 것도 아주 괜찮습니다. 자, 일흔세 살 정해생입니다. 자, 이분들 칠십삼 세에 되면 올해 어, 칠십삼 세에 좀 대운이 들어오는 운이고, 그동안 막혔던, 해결이 안 됐던 이런 일들이 풀려가는 운입니다. 자, 건강만 잘 지키고 가시고요. 일흔세 살 정해생 분들, 자, 어머니 아버님들 제가 모두 축하드리니까 어, 일흔세 살 올해, 올해예요. 어, 올해에 좀 힘을 내시고 올해 하반기에 좀 괜찮으니까 모든 기운 또 문서나 금전 이런 거를 확 땡기셔서 좀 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